소서 성령님, 이 세상에 의로움이 뭐예요? 의로움. 의, 정의가 뭐예요? 이 이스라엘 사람하고 지금 하마스가 전쟁을 하죠. 하마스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납치해 갈 때 신의 도움으로, 응? 도움으로 납치를 해갔다 이게. 또 쳐들은 먼저 공격을 해서 사람을 막 죽이고 애구 뭐고 삭 죽이면서 신의 이름으로, 신의 도움으로 외치더라 이게. 아이에스들도 뭘 한, 뭔 폭탄을 터뜨려 뭐 할 때 신의 이름으로, 응? 정말 그들이 말하는 신의 도움, 신의 이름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것이 신의 뜻이었을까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도 신의 이름으로 하잖아. 보복을 하는 것이 신의 뜻이다 이게. 우크라이나하고 소련은 뭘로 다 싸워요? 이념이죠, 이념. 예? 이념. 한쪽에선 뺏으려고 하고 한쪽은 지키려고 하고 뭐 어쨌든 간에 그들 나름대로 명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그것 또한 전부 신의 도움으로, 신의 은총으로, 축복으로 뭘 어찌어찌 하게 되더라 이게. 우리나라도 좌파 우파가 있어요, 없어요? 우파도 기도하고 좌파도 기도해. 예? 이건 또 이념이지. 예? 서로 민주주의래. 근데 그 우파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면 좌파를 싸그리 없애든지 입을 꼬매놓든지 해야 돼. 그럼 좌파들이 또 열심히 기도하잖아. 똑같이 뭐 입을 꼬매놓든지 좁혀든지. 그럼 여러분이 신이라면 누구 기도를 들어줄 거야? 그 전에 선거할 때 어떤 아는 사람이 열불이 나가지고 얘기를 하더라 이게. 자식이 오랜만에 서울에서 왔는데 자식은 좌파고 아버지는 우파야. 밥 먹다 말고 정치 얘기 나와가지고 어, 밥 먹다가 드립다 싸우고 자식은 뭐 에이씨 하면서 도로 올라가 버렸어. 승질이 나가지고 모처럼 왔는데 그 옆에서 엄마가 누구 편을 들어줘야 돼? 여러분 집에서 이런 일 벌어진 사람 손들어. 어? <laughs> 내가 환장하지? 도대체 누구 기도를 들어주셔야 될까 이게.
서로 신의 이름으로, 서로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뭐 어찌 된다 이거예요. 예? 그게 정말로 신의 뜻일까 이게. 예? 오늘 복음에 나오는 율법학자나 바리사이들 보면 하느님께서 뭐 이, 예? 이 불행한 놈들이라고 저주야, 저주. 신의 이름으로 직접 저주받은 놈들이래. 불행한 인간들이라는 거야. 독사의 족속들이래. 어? 그러니 인간의 입에서 나온 단어도 아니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온 단어로 이 독사의 족속들아 불행할 것이다라고 선언을 받으니 기분이 좋겠어 안 좋겠어? 자기 일단에는 종교 지도자 아니야? 어? 나름 열심히 산다고 존경받고 스승이라고 불리던 그들이 한순간에 독사의 새끼들이 돼버린 거 아니야? 그러니 열받아 안 받아? 어? 그럼 하나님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독사의 족속이라고 했을까? 예? 왜 불행하다고 했을까? 하마스든 뭐 이스라엘이든 뭐든 뭐 무슨 명분을 뭐로 세웠든 그들이 하는 벌이는 짓은 뭐예요? 살인이잖아. 살인. 누가 먼저 공격을 뭐 했든 간에 악을 어, 악으로 갖고 있는 중이야. 하느님의 뜻이겠어요? 예? 좌파 기도를 열심히 들어주면 우파를 다 없애버리던가 하고 우파 기도는 좌파를 다 없애야 돼. 서로가 정의래. 서로가 상대는 나쁜 놈이래. 아버지는 이게 옳다 그러고 자식은 저게 옳다 그러고 서로 싸우는 거야. 갈라서는 거지. 갈라서는 것이 하느님의 뜻이야? 아니지. 네. 그럼 그들이 생각으로 뭘 하든 입으로 무슨 말을 떠들든 간에 결론은 뭐예요? 결과는 명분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 열매가 악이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예요. 바리새인 율법학자 얼마나 열심히 믿어. 예? 주둥이는 진짜 끝내주게 믿어. 겉으로 드러난 건 십일조 철저하게 바치고 안식일기도 양팔기도 싹 하고 막, 예? 단식도 하고 얼마나 겉으로는 정말 아, 남들 보기에 야, 존경받을 만한 짓을 해. 근데 뭐가 없는 거야? 예, 열매가 없어요. 남들에게 막 와 대단하시네 소리는 듣는데 어쩌라고? 예? 그들 안에서 뭔가 뜨거운 마음이 솟아오를 게 있을까 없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만 쫙 해. 그랬더니 신부님 오늘 강론 멋있었습니다. 아 정말 예? 잘 들었습니다 하는데 어, 뭐가 마음에 들었는데 하고 물으면 아 그냥 좋습니다.
그럼 뭐 어떻단 얘기야? 주둥이만 살았다는 얘기야. 그냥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미사여구 화려한 낱말을 잘 연결해서 와 멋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가슴에 울리는 얘기가 없어. 이 세상에 신을 믿는 인간들이 얼마나 될까? 예? 거의 다야. 아이에스들도 조차도 뭐야? 신의 이름으로 해. 신을 믿지 않는 인간은 일도 없어. 왜? 그들 본능 안에 자기가 인간이란 불완전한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믿을 수는 없어요. 뭐 급한 일 똥줄이 타면 뭐해? 아, 신 찾게 돼 있어. 뭐 아무거나 다 부르잖아. 평소에 듣던 신, 뭐 이 신의 이름을 다 부르잖아. 하느님, 하느님, 부처님 뭐 있으면 좀 제발 좀 저 좀 도와주세요 하고 하지. 그죠? 네. 그렇게 찾게 돼 있다니까. 그 믿음의 시작이야. 믿, 단순히 믿음만 가지고 돼, 안 돼? 행실로 드러내지 않으면 아무 짝에도 소용없는 거예요. 바리새인 율법학자 스승이야. 그 많은 사람들 가르쳤어. 가르친다고. 신부들도 목사님들도 스님들도 가르치는 직업이야. 그죠? 근데 입으로만 하면 어떻게 돼? 예? 어, 정말 어떤 뭐 이 강론 잘하는 사람은 와 끝내줘. 근데 본인의 삶을 보면 예, 힘이 없어. 왜? 실천을 안 하는 거야. 그냥 말은 뻔질하게 잘하는데 본인이 삶을 그렇게 살지 않으면 에휴 저 양반은 입만 살았어. 여러분들 그리 얘기해 안 해? 이 세상에 하느님 믿는 신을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도 행동으로 악을 낳는다면 그것은 가짜 신이지. 자기가 만든 허상, 허상의 신이야. 예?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전도여행을 가면서 어느 주막집에 들렀어. 근데 그 주막집에 남자가 남편이 술 처먹고 곤드레 만드레 된 상태에서 와이프, 그 서빙해서 열심히 먹고 살려는 와이프를 뭐가 마음에 안 든다고 패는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힘세잖아. 예수님, 누가 봐도 저 착한 마누라, 먹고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마누라를 패는 저 남편을 혼쭐을 좀 내줘서 다시는 못 때리게 해야 되겠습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랬을까? 그가 행하는 악한 짓을 악으로 갚는다는 것은 누가 조장하는 거예요? 악이 만드는, 악마가 만드는 일이에요. 악. 왜? 여러분이 대의명분이 뭐가 됐든 간에 갈라서게 되고 편을 만들고, 예? 네가 틀렸니 옳으니 이분법이 되는 거 아니야. 네가 틀렸으면 내가 맞은 거고 내가 맞으면 네가 틀린 거 아니야. 예? 이런 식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예? 갈라서고 편을 나누게 되고 악을 조장해 미움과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밥 먹다 막 에이씨 숟가락 패드치고 나가는 자식, 그걸 바라보죠. 싸가지 없는 새끼 말이야. 예? 저 인생 말이야. 애비 말을 못 듣고 어, 어떻게 듣고 말이야. 서로 이렇게 분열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하느님께서 원하신 거예요? 하느님은 하나가 되라 그랬어. 근데 이걸 갈라서고 있잖아. 갈라서. 그러니 정말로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내려다보고 무슨 생각을 하실까 이게. 서로 신의 뜻이래. 서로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뭐란대. 악마가 하는 짓들을 하고 있더라 이게. 예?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정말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이게. 오늘 우리가 만일 그렇게 산다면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이 불행한 인간들아, 예? 그렇게 하시겠죠? 네. 불행한 인간이에요. 독사의 자식들이 되는 거예요. 이런 입만 사는 신앙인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남들이, 예? 손가락질 받는 살인자의 자식이 있다고 쳐봐. 내 새끼가 어떻게 더 사람을 죽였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돼? 이 살인자 새끼 저거 죽여버려, 죽여버려, 사형시켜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집 부모는 어떻게 똑같이 살인시켜, 사형시켜, 사형시켜 하겠어? 아니요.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뭔데? 내 새끼인데. 딴 사람은 미워해도 내 새끼는 내가 미워할 수는 없더라 이거예요. 남들이 다 욕을 해도 내 새끼는, 내 부모, 부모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고 싶은 거예요. 죄는 미워하지만 인간 자체를 미워할 수가 없지. 예? 그런 사랑을 누가 줬겠어? 하느님이 줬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당신 아들을 죽였잖아. 예? 당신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했던 뜻이야. 이렇게 서로 목숨을 걸고 사랑하기를 바라는데, 예? 눈, 두 눈 똑바로 뜨고 당신 아들을 못 박아 죽일 걸 뻔히 알면서도 내던진 거야, 사람들 손에. 근데 인간들끼리 조그만 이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고 셋 다 죽일 놈이라고 하더라 이게요. 이것이 정말 하느님의 뜻일까요? 성서의 이름으로 하느님으로 우리는 정의파고 당신들은 전부 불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잘라버려, 죽여버려. 이게 하느님께서 원하신 것 같아? 없는 거예요. 감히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무슨 판이 무슨 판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없어. 없음에도 너무나 당당하게 죽여버려 죽여버려 틀렸어 미워 분노를 일으키더라. 이게. 이러니 우리가 독사의 자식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에게 듣는 그런 예수님의 선언을 안 들을 재간이 있어요? 없겠지? 예? 입만 살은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열매가 맺어야 돼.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입만 살은, 주둥이만 살아서 나불거리는 신앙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 여러분들은 그래 안 그래? 응?
우리 사이에 좌파 우파 있으면 돼, 안 돼? 우린 전부 하파야. 하파. 하느님의 파야. 어? 당으로 치면 천주당이야. 어? 우리만이라도 올바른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의 이 시, 그 하느님을 믿는 정말로 거룩한 신앙인이 돼야 돼. 아시겠어요? 네. 우리만이라도 이파 여파 니놈 내놈 생각이 다르네 이런 것을 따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더라 이거예요. 니나 내나 똑같은 하파니까 기도나 열심히 하자. 하파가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하품을 잘해서 하파요? 하느님 파요. 예. 아멘.